반대. 서준, 서준.
공간으로. 패스. 침착.
나와 지금.
Good, good, good!
잡아놓고 서준 벌려.
오케이!
지환, 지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멀면은 연결해줘.
자, 올려, 올려도 돼. 로니 올려.
여기서 때려도 되고. 넘기면 안 돼.
오케이, 로니 안.
태훈 넘기면 안 돼.
그렇지.
바짝아.
잘한다, 잘한다.
연결. 그렇지.
어, 돌아서 해.
돌아서 이렇게 툭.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툭. 어깨 놓고 어깨는 어깨. 오케이, 오케이.
이 도아가 킥에.
가운데 커버해줘. 지환 좁히고 같이 가.
도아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서준 도망가. 서준 도망가. 서준이 민성이한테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또.
몸으로 몸으로 민성.
형, 지금
지환이 반대 체크 good. 오케이.
가 도아가 해.
민성이가 왼쪽으로 가야 돼. 미루면 안 돼. 나오면서.
태양아 해야 된다.
Good.
그렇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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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줘야지.
그렇지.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
그래, 사이드로, 사이드로.
서준이가 가줘야 돼. 서준이가 연결. Good.
나가, 서준.
Good 패스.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자신 있게 봐. 자신 있게. 쓰고 쳐. 쓰고 쳐. 쓰고. 속도 속도. 툭.
마무리.
가자. Good. Good.
어, 우리 거 나가 나갔잖아.
Good. 반대 가. 반대 봐.
윤우야, 우리 거야.
민성이가 오른쪽으로 가. 서준 왼쪽으로 와. 서준 저기로 가.
하진아, 주한이 전혀 못 뛰네 오늘.
민성이 여기로 와. 패스.
지환 준비. 민성이 머리 안으로.
민성이에서 민성이에서.
안으로 해. 또.
자, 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또 나가. 저.
나가면서. Good. 와줘야 서준.
고개 들어, 윤우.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지환이 가자. 해.
윤우는 잘 줬어.
자, 빨리, 빨리.
하진아, 이거 네가 벌리 받으러
민성이.
서준 더 와, 서준.
나와야지.
태현이 더 안으로 와. Good.
해줘야 된다. 거기서 해줘야 된다.
또 연결.
시윤이
반대.
지환이 받아, 지환이 받아.
같이 해라. 같이 해라 했다 그거.
또 안으로 펴.
해. 때려. 그래. 그래.
아, 괜찮아, 빨리.
태양아, 이제는 감독님이 때려 패스해 이거보다는 네 스스로 판단할 줄 알아야 돼.
염주환, 지환이 채훈 잡으면 달라고 해.
로운이가 앞으로 와. 로운이가. 채훈이랑 지환이 둘 살 거야. 채훈아, 자꾸 빈 곳으로 빨리 주면 돼. 알겠지? 준비. 로운이가 가운데야.
같이 올려라 했다.
둘 셋, 둘 셋.
윤우 도와.
치고 나가. 또 벌렸다가 이 대일 하면 되잖아. 두 명.
또 같이 올려
민생 살게요, 받아주고.
가지고 있다가.
시윤아.
그렇지. 또 연결만 하네. 연결만.
해.
반대.
또 벌려서 민성. 그렇지.
그렇지.
서준 움직여.
같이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민성이 벌려. 가지고 있다가 오면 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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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또 아래 시윤이.
지환이 또 받으러 가야지. 반대! 반대! 지환아, 가지고 있으면 두 명 대 한 명이잖아.
좋아, 좋아, 좋아.
치고 나와. 이 대 일인데.
남은 한 번에.
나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민석이 거.
윤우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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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올려, 하나 더 올려.
또 하진이 볼 받으려고 움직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또 다시, 또 다시 하면 돼. 힘들다, 하진아.
민성이 뒤에서 커트. 한 번 더.
윤우, 네가 이제 해! 그래. 또 해, 끝까지 해. 그렇지!
채훈아, 사이드로 보내. 공을 사이드로. 가운데 안 돼.
가, 가, 지훈이 가!
지환이 받으라고.
가라! 아, 이야.
나와, 로니. 치고 나오다가 민성이 앞으로 돌아서 해야 돼.
앞으로, 민석 앞으로 가자, 앞으로.
Good. 밀고 나가. 연결.
좋아.
나오면서 한 번에. Good.
그렇지, 민석이.
Good.
올게! 민성이! 골! 골! 아.
빨리, 빨리, 빨리.
어, 골 들어갔다!
볼 받아서 하라고 자꾸. 지환아, 너가 받아서 해, 자꾸 앞으로.
지훈아!
지환아, 시작하면 먼저 받고 하는 거야, 빠르게. 말해서 받아. 또 준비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로운이랑 바로 가. 민성이 바로 가.
슈팅 못해, 많이 뛰어가.
왼쪽, 왼쪽.
바로 가, 로니 가.
바로 가. 해. 따라가. 따라가.
해, 주환이 네가 이제!
말해, 말.
세민이 거, 세민이 거!
핸들!
자, 이동, 이동, 이동. 민성이 거, 민성이 거.
사이드 벌려, 주환이. 어, 나도, 나도 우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채훈아, 좋았어. 그렇게 사이드로 연결하면 돼. 민성이가 사이드로. 민성이 내려가서 민성이 커트. 나가면서. 허저 치고 나가다가.
거기 해줘라, 해줘라. 그래.
나가면서 한 번에.
그렇지!
또 벌려 가지고 있어. 이 대 일이잖아. Good.
사이, 선수 사이.
반대. 출발해야 돼, 서준.
내려놔, 내려놔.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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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서준 나와, 서준. 서준 한 번 더 민성이 줘.
민석 달라매.
가, 가, 가! 골! 골! 아!
민성이가 지환이한테 준비.
지환, 지환, 지환 기다려.
골대로 가. 서준 기다려.
로니 골대로 가. 로니 골대로 가.
너 채훈이 내려가.
헤이!
어, 우리 거야, 윤우.
지환아, 지환아, 준비, 준비.
하진아, 더 내려, 윤우. 네가 멀리 안
지환이 해도 돼.
로니 더 와.
오잖아.
받아줘, 하준. 앞에 가서.
앞에 이십 앞에 서야지, 같이.
걔 자신감 있게.
그래, 이렇게 가.
나갈 뻔해. 그렇지.
옳지.
그냥 해! 해! 세민이가 있어!
뺏어, 뺏어!
아, 내려, 내려!
옳지. 옳지! 골, 골! 민성아, 골! 아.
지환이 벌려.
좋아.
채훈이 오케이, good 패스야 아까.
태양아! 세민이 있잖아.
민성이 또 안에 들어가지고.
뛰면 되잖아.
로운이 준비해, 로운.
놔두고 놔두고 세민아, 놔도 놔도 올라가야지. 세민아 올라가.
가자.
해, 네가 해도 돼.
민성 사이.
반대.
옳지.
반대.
됐다. 그렇지.
옳지. 잘한다.
지환, 민성이 벌려, 민성, 민성. 지환이 사이드로 먼저 보내라니까. 출발.
주하진 내려.
한 번 더. 한 번 더. 서준이도 같이 가줘야 돼, 서준.
그렇지.
나가면서.
그렇지. 또 가야지 하진아. 해, 해.
지환아, 지환, 지환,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주하진, 주하진 기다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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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같이.
염지환, 사이드로 주라고.
앞으로 괜찮아 염지환. 앞으로 괜찮아 앞으로.
사이드로 주라고, 사이드로.
윤우야 중간, 중간, 중간. 아니 더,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지환이 십일 번, 민성이 칠 번.
세민아 골키퍼 앞에서, 세민아 골키퍼 앞에서.
해.
내려 검도아!
반대. 한 번에 반대 길게 로이 뛰어.
따라가줘라. 수비해줘야 된다.
반대 한 번에.
해주라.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로즈 론, 론, 론.
침착.
진짜. 빵.
지환이 공부하, 공부해. 어, 서준 고! 따라가야 돼.
가자. 골! 골! 후! 좋아, 좋아.
자, 도아야, 도아야.
지환아, 지환, 빨리 잡으려면 사이드로 먼저 해, 알았지?
괜찮아, 괜찮은데 빨리 클리어를 해야지.
사이드 시작해야 돼. 어?
로이.
로운이 가야 돼. 바짝 가, 따라가. Good, good.
좋아, 좋아.
잡아, 관리, 관리, 관리.
자, 가지, 자, 주하진 땡겨야지.
벌려, 민성이 받아. Good. 앞으로 서, 앞으로 해.
로이 앞으로 뛰어.
투,
기다려, 윤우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이게 투. 그렇지.
그렇지.
강하게 투, 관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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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해.
좋아, 좋아.
반대 넘어야 돼.
옳지.
강하게. 또, 또 내려가, 지환이. 또 연결. Good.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해. 민성아, 자꾸 인아웃 한 다음에 사이드 한 번씩 봐. 로운이 가운데 껴있어, 스톱. 쟤 보면서.
도아가 킥에.
자, 킥이면 촘촘하게 세야지. 뒤에 서준아, 넘기면 안 돼. 내려가. 민성아, 커트야. 민성이 나가면서.
가진이 쪽으로, 주하진 쪽으로 킥.
커트야, 커트. 밀고 나와. 민성! 밀고 나가면서.
옳지. 오, 오.
해, 주하진 해, 니가 해.
뺏어! 옳지.
나이스! 세게 골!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잘했다. 태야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시간 있어!
강하게, 강하게.
가, 주한진 와. 같이 올려야 된다, 태양아.
또 벌려, 벌려. 가지고 있다가 벌려.
잘 준다, 준다. 그래. 또 니네. 또 김이, 또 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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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사이드로.
같이 해라니까.
그래. 치고 나가다가 로이 나와. 패스.
옳지!
네가 해야 돼, 태양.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지환이 빨리 받으라고 해.
가, 가.
로운이 받아. 어, 반대. 한 번 하면서.
에이, 핸드. 이태양.
벽 써야 돼, 민성아. 앞에 서줘야 돼.
태양아, 침착하게 강하게 차야 돼.
세 명 서줘, 세 명.
네가 잘 세워놓고, 이태양.
서준이, 로운이.
태민아, 나와.
여기 한 명 봐야 돼, 뒤에. 앞에 네 명 서, 네 명.
태양아. 아니, 태민아, 놀러 와, 여기. 주한진 더 들어가. 어, 됐어, 됐어. 나오는 병 맞고, 나오는 뚝 맞고.
야, 염지환 더 와, 이쪽으로. 더 땡겨, 로운이 땡겨. 로운이 더 땡겨, 그래.
서준이.
해, 괜찮아, 괜찮아. 올려, 올려.
괜찮아!
빨리 와, 서준아.
민성이 빨리 와, 민성. 패스 강하게 뿌려, 강하게. 강하게. 염지환 받아, 빠르게.
좋아.
치고 나오다가.
도와, 내려!
또.
해봐, 그래.
민성 뛰어, 사이로. 반대. 툭, 반대. 반대. 반대.
내려라, 주한진 옆에 수비해야 된다. 그래. 도아야!
오케이, 더 빨리 하자, 빨리. 채훈아 더 올라와. 채훈아 더 올라와. 민... 앞으로, 앞으로. 민성이 도와줘. 민성이 앞으로 뛰어. 민성.
도아! 도아!
서준이 가운데로 와. 로운이가 오른쪽으로 가.
나와, 나와.
로운이가.
기다려, 기다려. 윤우가 킥해.
서준이 커트 준비하고 민성이 바로 준비해, 세컨 볼.
민성아 더 뒤에서 준비를 해. 뒤에서. 몸으로 하는 거야, 몸으로.
염지환, 너 준비해야 돼, 너 본.
준비해.
어, 현우 가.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밀고 나가. 아, 기다리지 말고.
Good. Good. 따라가야 돼. 반대. 반대. 그렇지. 침착. 빨리 와, 빨리 안 할 거야. 에이.
야, 샬로 끝까지 집중해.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가 투. 그렇지.
주어지래.
괜찮아.
뺏기지 마, 뺏기지 마!
해, 네가 해, 세민 해. 끝까지 해. 세민아 볼 봐, 따라가 또.
좋아, 어. 침착.
그래, 해. 거기서 해.
사이드.
그렇지.
그렇지. 공간, 서준아, 공간으로.
너 이거 봐. 이거 주화진.
또 벌려, 민성. 그렇지. 민성이 빨리 받아줘야지, 민성이가. 민성아, 잡으면 사이드로 와서 받아주라고, 공을.
일로 와.
수비 뒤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 지금.
주화진.
민성아 빨리 와. 해 괜찮아.
성민 일로 와.
지환이 올려, 같이. 앞으로. 패스만 빠르게.
앞으로 가. 서주 가자.
서준이 공간 어때, 서준.
어, 시우리 가야 돼.
민성이 또 어디로 가냐. 아.
앞에 사이 서주 사이. 그렇지.
얼른 가!
민성아, 자꾸 사이드로 가라고.
그렇지.
야, 수비 뒤에 있으니까 못 준다고, 뒤에서.
태양아.
지환아, 너 지고 있잖아.
태양이 나와.
앞으로 하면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와.
세민아. 세민이가 중간에 가운데. 네? 태양아 물 마셔.
서준이 차, 서준. 태훈아, 더 나가. 지환아, 더 나가, 이럴 때는. 어? 아니야, 빨리 가, 가.
야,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민성아 바로 가봐 바로 알지. 지고 있잖아 끝까지.
지환이랑 민성아, 이 대 계속해서 와도 돼, 여기까지.
더 올려서 해, 더 올려서.
어? 사이드 한 명이야, 지금.
육 대 육 대 삼 아니야?
가자 로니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 보지 말고. 그렇지.
어, 가, 가, 가! 앞으로!
시우라! 에이, 에이, 에이.
애기 세워줘.
<laughs>
빨리 볼 봐, 볼 봐, 에이.
윤우가 해, 윤우가. 시우라 올라와, 시우리 올라와. 예? 예? 아니, 네! 아니, 누가 밀었는데요, 쌤! 아이, 아, 이건 아니지.
민성아.
얘가 밀려 넘어졌는데요.
아니, 얘가 왜 밀어요? 얘는 그냥 공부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누가 밀어요? 얘가 밀었지.
잘 바뀐 거 아니에요?
아니야, 물어보세요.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와, 이거는 뭐, 하, 참.
서준이가 차.
야.
서준이 사이드 보고 차.
오케이! 어, 한 개 남았어! 금방 해, 금방! 금방 할 수 있어.